오 장. 그때에 대언자들 곧 대언자 학개와 잇도의 아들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바로 그들에게 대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대언자들이 그들과 함께하여 그들을 도왔더라. 바로 그때에 강 이쪽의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 사람들의 동료들이 와서 그들에게 이같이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집을 건축하게 하고 이 성벽을 보수하게 하였느냐 하기에, 그때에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즉 이 건물을 짓는 사람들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묻는 식으로 말하니라. 그러나 그들의 하나님의 눈이 유대인들의 장로들 위에 계셨으므로 그 일이 다리오에게 다다를 때까지 저들이 그들의 일을 중단하게 할 수 없었고, 그 뒤에 저들이 이 일에 관하여 편지로 회답하였더라. 강 이쪽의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의 동료들 곧 강 이쪽에 있는 아바삭 사람들이 다리오 왕에게 보낸 편지의 사본은 이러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편지를 보내며 그 안에 이같이 기록하기를, 다리오 왕께 모든 화평이 있기를 원하나이다. 왕께 이것을 아뢰옵나이다. 즉 우리가 유대 지방에 가서 위대하신 하나님의 집에 이르렀는데 그들이 큰 돌들로 그 집을 건축하고 벽에 나무를 놓아 이 일이 신속히 이루어지며 그들의 손안에서 순탄히 이루어지기에, 그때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으며 그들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집을 건축하게 하고 이 성벽들을 보수하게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그들의 우두머리들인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확실히 알리기 위해 또한 그들의 이름을 물으니, 그들이 우리에게 이같이 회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하늘과 땅의 하나님의 종들이며 여러 해 전에 건축되었던 집을 건축하고 있노라. 이 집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건축하여 세웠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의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으므로 그분께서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주심에 그가 이 집을 헐고 백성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갔느니라. 그러나 바빌론 왕 고레스의 제일 년에 바로 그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 하나님의 이 집을 건축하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있던 성전에서 느부갓네살이 취한 하나님의 집의 금과 은으로 된 기구들, 곧 그가 바빌론의 신전에 가져다 둔 그것들도 고레스 왕이 바빌론의 신전에서 취해 자기가 세운 총독, 즉 세스바살이라는 이름을 가진 자에게 건네주며 그에게 이르되 이 기구들을 취한 뒤 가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으로 그것들을 가지고 가고 하나님의 집을 그곳에 초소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바로 그 세스바살이 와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집의 기초를 놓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 집을 건축하여 왔으나 아직도 그것을 완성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그러므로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거기 바빌론에 있는 왕의 보고를 찾아보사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 하나님의 이 집을 예루살렘에 건축하라고 하신 일이 그러한지 보시고 왕께서는 이 일에 관하여 왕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우리에게 보내소서 하였더라.